아이씨.
이발. <laughs>
아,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진짜 죽어?
아니? 죽겠어? 그 형은 십 편까지 나올 형이야. 톰 크루즈.
톰 크루즈가 죽으면 씨.
다시 할게요.
난, 나는 미션 임파서블 거의 한 세 번씩은 다 본 것 같아. 각 편마다.
마블도 맨날 죽는데 다시 살아나. 살아나.
볼게요, 볼게요.
배신 아깝다.
봅시다, 봅시다. 다시 한번 요거 좀 정리하고 갈게요. 뭐냐면은, 연달아서 가는 건데 지금 잘 들어. 이 문제 좀 좋아요. 어, 이거, 얘는 이해 같지? 이거 이해 같지? 한번 더 설명해 줄까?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이 P집합, Q집합 잡으면 들어가야 됩니다. 부분집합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 그지? 어. 근데 얘는 뭐냐면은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라는 말 때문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라는 말 때문에 하나라도 되면은 thank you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잡혀야 돼, 이렇게. 그지? 어. 얘가 지금 왔다가, 얘 Q집합이 왔다, P는 이미 고정일 거고 왔다 갔다 할 텐데, 만나려면은 얘가 큰, 얘가 큰 쪽이고 얘가 작은 쪽이잖아. 큰 쪽이 P집합에 있는 마이너스 일과 영, 요, 요 범, 주어진 범위 내에서 큰 값이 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래야지 겹치는 부분이 생기는 거잖아. 그지? 어, 그래서 첫 번째 파란색으로 좀 써볼게요. 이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된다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이렇게 돼요. 넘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A는 오보다 작다가 되겠죠. 두 번째 이 범위는, 요 빨간색 범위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가 돼요. 그래서 A는 마, 마이너스 사보다 A 값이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될 거예요. 찬영 알겠냐 무슨 말인지?
네.
그래야만 만날 수가 있거든.
음.
괜찮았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공통으로 쓰게 되면 이렇게 결론이 나오네. 마이너스 사, A, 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얘를 만족하는 정수를 물어봤으니까 최대값은 사가 되겠죠.
아, 두 번째 거 한 거예요?
어, 알겠죠? 어.
음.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비교 잘할 줄 알아야 돼. 그럼 별표 하나 쳐볼래요? 칠십칠 번에 일 번 문제가 좋은 게 아니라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일 번 문제는 좋긴 좋아요. 근데 이 번, 우리 이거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이거 잘 보기 쉽지 않거든? 이 유형이 많진 않아. 어, 열 문제 중에 한두 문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좀 잘 확인하고. 칠십팔 번 좀 볼게요. 칠십팔 번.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대우 나갑시다. 지웁니다.
칠십팔 번 볼게요. 일 번. P땡땡 절대값 x 플러스 일 A 이상 Q땡땡 마이너스 삼 x 팔 이렇게 했어요. Not Q이면 P가 참이 되도록, not Q이면 P입니다가 참이 되도록. 그럼 봐봐요. 유형 똑같아요. 일단 P집합을요 풀어야죠. P는요, P에 대해서 언급할 건데 A가 지금 양수라고 주어졌을걸? A가 양수, 그죠? 양수 A니까. 얘는 x 플러스 일이 A보다 크거나 같던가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아요. 여러분 이거 잘 봐주셔야 돼요. 어차피 좀 어렵다 싶은 실력업들 있죠. 이거 자의에 그대로 다 있어. 근데 저쪽 학원은 자의만 나가거든. 그냥 개념 원리 안 하고.
수준이 높은 학원인 거군요.
아, 그렇진 않아. 그렇지 않아. 니네 훨씬 잘해. 걔네들도 잘하는 애들 떨어지는 거야.
거기 가서 촬영할 때는 진짜
거기 촬영 안 해요. 이거 봐요. 걔네들도.
진짜요?
걔네들도 이거 봐요. 근데 어 보지.
본다고요?
어, 걔네들도 이제 거기서 거기 애들도 잘하는 애들은 잘하고 못하는 애들은 못하고 하는데 어.
구독은 안 해요.
네.
봐봐요, 봐봐요. 그래서 잘 봐. X가 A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 나오는 거고, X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나올 거라고. P의 범위를 구했고요. Not Q를 구해야 되잖아, 그지? Not Q를 구해볼게요. Not Q, Q의 여집합을 구할 거면 얘 뒤집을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요. 또는 이지 또는, 그지? X가 팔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not, 자, not Q가 이 안에 들어가야 돼, 그지? Not Q가 이 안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not Q를 먼저 표시를 할게요. 왜냐하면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얘를 먼저 표시하는 게 조금 더 나아요. 근데 얘 범위가 더 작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좀 멀, 멀찍, 이렇게, 이렇게 멀찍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둘게요. 어, 얘가 지금 not Q야, Q의 여집합이야. 까만색이. 그 다음 P가 더 커야 되니까 P는 어떻게 써야 돼?
왼쪽에
이러, 이렇게 걸려야 돼, 이렇게, 그지? 이렇게 걸려줘야 돼.
아, 피가 더 커야 되니까.
어, P가 더 커야 되니까. 얘가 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가 A가 양수라고 그랬죠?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일일 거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겠지, 이렇게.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음.
한 번 더 해줄까? 그럼 얘하고 얘 따지면 되겠네. 얘하고 얘 상황을 따지면 되겠네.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얘가 크거나 같다가 나올 거고, 정리하면 A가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요, A 마이너스 일이 팔보다 팔이 더 작거나 같은 거니까 A는 구보다 작거나 같다. 얘하고 얘 공통 범위를 구하는 거죠? 얘가 되겠네요. 정답은 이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문제 풀었어?
강화됐죠.
어, good. 좋았어. 됐지요?
너 책 덮고 지금 감상하고 있는 거야?
아, 이거 계속 넘어져가지고.
필기할 거 필기하고, 어?
네, 필기하고 있어.
하긴 뭐래. 연필도 안 그렸는데 무슨 필기를 해.
연필 여기 있어요.
빨리 적던가 뭐 좀 하던가 해.
네.
지금 마지막 수업이라고 막 하는 거야 지금 오늘?
마지막 수업이에요?
막까지 하는 거야 지금?
나 엄마랑 싸웠어.
엄마랑 싸웠는데 여기가 왜 마지막이야?
나 학원 다 끊는데.
진짜? 진짜 다 끊어요, 이제?
어.
나 영어도 끊겼어. 일 개월 다니고 끝난다니까?
조용히 임마. 네 엄마 이거 보시는 거 알지? 너 엄마 디스하는 거야 지금?
안 봐요.
뻥이지? 솔직히 말해봐.
지운다.
안 보이잖아.
예.
지웁니다.
야, 너도 안 보는데 니네 엄마가 왜 보시냐, 이거를.
나 안 보지.
그, 지울 거야? 이 번 갑니다. 이 번.
진짜 끊어?
어.
그러면은 저 박현 줌으로 해가지고 배려하던데, 이제? 점 찍고.
어, 나 이 홈커밍 올게, 홈커밍. 나 홈커밍에서 올게.
칠십팔, 이 번 할게요. 칠십팔 번에.
고이 되면 올게요.
내가 왜 이렇게 웃겨?
안 웃겨. 점을 찍고 다시 온다는데 안 웃겨?
아, 웃긴 거야?
어? 너, 너 이거 점 찍으면 이훈재 되냐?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끄는 줄 알았는데 다시 가, 다시
어? 이훈재 되냐고.
아니, 방송에 제 이름 팔지 마시라고요.
오는 거, 점 찍고.
아, 진짜.
이훈재라고 그랬잖아 내가. <laughs> 피엑스
웃겨.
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오 이상.
똑같아, 짜증나.
Q이면 P이다가 Q이면 P이다가 참이 된대요, 참. 그러니까 칠십팔 번 정도는 좀 풀어서 맞췄으면 좋겠어요. 개별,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는 맞춰야 돼. 칠십팔 번, 칠십칠 번에 이 번이라든지 칠십육 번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좋긴 좋아요. 이 번 볼게요. 이 번하고 좀 빨리 세고합시다 우리. 어, 절대값을 푸는 게 목적이네요. 좀 풀어볼게요. 얘 풀면 어떻게 되지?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엑스 마이너스 일 천천히 쓸게요. 이렇게 하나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 맞죠? 까만색으로 쓸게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오보다 크거나 같고. 용상아, 너 이거 절대값을 풀 줄 알아 이거? 이해가? 어, 이건 할 줄 알아야 돼.
역시 중요하다.
엑스 마이너스 에이 오보다 크거나 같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아요. x가 a 플러스 오, x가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됩니다. Q이면 P다가 참입니다. 얘가 얘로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그지? 얘가 얘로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어, 그죠? 이게 떠올라야 돼. 이게 이 관계가 안 보이면 안 돼요. 어. 그래서 그릴게요. 숫자가 나와 있는 걸 먼저 그릴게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삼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얘가 지금 이게 P야. 이 P 안에 Q가 들어가야 되니까 Q는 어떻게 쓸 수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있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그래야 들어가는 거니까. 이해합니까? 그럼 여기가 A 플러스 오일 거고 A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죠? 요거 따지면은 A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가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넘기면 A는 사보다 작거나 같아요. 둘 다 갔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갔다가 들어갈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넘기면요.
어, 삼이 a 플러스 오인 거니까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되더란 얘기죠. A 값에 뭘 범위 물어봤나요? 어, 얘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렇게 되겠지. 찬영아 빨랐, 빨랐어? 알겠죠? 넘겨볼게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페이지 넘겨서 어, 어, 대우 역과 이 어?
한번 끊고 가요. 한번 끊고 가요.
아, 그건 시간이 없어요. 너 네가 니님이 늦게 오셔서 이 새끼 아주. 용상아, 알겠지? 용상이는 충격 먹었잖아, 용상이한테. 내 전화했더니 내 번호가 저장이 안 돼 있었나 봐. 여보세요? 누구야? 했더니 어, 상훈이냐? 나한테 그러는 거야. 나한테 상훈이냐 그랬어. 깜짝 놀랐어. 어, 한참 전에 막 반말을 막 합니다. 형님. 상훈인 줄 알았대. 내가 아는 그 상훈이가 그 상훈이가 맞는 거야? 아, 박상훈.
박상.
전설의 박상훈.
여기 최고 아웃풋.
보고 싶다. 어, 보고 싶어, 상훈이. 이 새끼.
네팔 레이블이랑 계약했잖아요.
마, 마, 어?
네팔 레이블이랑 인도 레이블.
진짜? 아, 그래?
계열사
볼게요.
구독자 백오십일.
백오십일이 맞나?
페이지 육십팔 쪽 볼게요. 페이지 육십팔 쪽. 페이지 육십팔 쪽.
야,
어떤 명제가 있어요. P이면 Q입니다 했어요.
하지마.
P이면 Q입니다는 명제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역이 뭐냐면 역이 바꾼다는 얘기잖아. 그지? 어? 역할 바꾸고 역, 역자가 그런 뜻이거든. 어. 이게 어떤 명제 P이면 Q이다. 역의 관계, 역. 어. Q이면 P입니다. 그 다음에 얘를 부정, 부정해서 뒤집는 not Q이면 not P입니다. 얘하고 얘를 뭐라고 하냐? 우리는 대우 관계라고 얘기를 해요. 대우. 근데 얘가 중요해. 뭐가 중요하냐면은 요 관계가 중요해요. 요 관계가. 얘가 참, 얘가 참이면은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 없어요. 얘가 거짓이면요, 역은 알 수가 없어. 참인지 거짓인지. 근데 만약에 P이면 Q이다가 참이잖아? 그럼 이 대우도 무조건 참이에요. 얘가 거짓이잖아요? 이 얘도 거짓이에요. 잘, 알, 잘 알아두세요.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명제와 그 대우인 명제는 서로 운명을 같이 해요. 아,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이거 언제 써먹어, 선생님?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어. 내가 파악하기가 힘들어. 그럼 이놈의 대우를 잽싸게 구해보는 거야. 대우를. 그럼 얘가 참이면은 이 새끼 참일 거고요. 얘 거짓이면요, 거짓이겠죠. 이렇게 판단하겠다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A가 음
어, 나 씨발 정지화면.
요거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얘, 이 대우를 어디서 언제 써먹어요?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네요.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칠이 영이 아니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아니다. 참인지 거짓인지 얘가 참이 되도록 A 값을 구하래. 얘가 참이 되도록. 그러니까 어, 가장 많이 쓰는 게, 잘 들어봐봐. 가장 많이 쓰는 게 대우 증명법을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런 거거든. 부정, 부정이지, 그지? 부정, 부정을 증명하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럼 얘가 만약에 참이라면 참이 되도록 A 값을 구하는 게 내 목적인 거니까 얘가 참이라면 얘의 대우도 참이겠지, 그지?
네.
그래서 대우를 구하겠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그렇지. P이면 Q이다지, 그지? not Q이면 not P입니다 할 거야, 그지? 여기다 not을 붙인다는 얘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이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칠이 영이다. 얘가 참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해합니까? 이해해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얘기는 x가 일입니다 라고 떠들고 있는 거지? x에다가 일을 대입하시면 되죠. 그럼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칠이 영이 나오게끔 a를 잡으란 얘기예요. a가 팔 이렇게 되겠죠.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게 대우를 쓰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잘 알아두세요. 어어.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그 다음에 육십구 쪽 좀 잠깐 볼게요. 얘 볼게요. 얘. 육십구 쪽에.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래요. 반드시 참인 거 대우 고르란 얘기거든. 대우. 그러면은 not not을 붙여서 뒤집으란 얘기니까 Q이면 not P이다. 이 번이, 아, Q이면 not P이다. 오 번이 답이겠네요. 이해합니까?
음.
한 번 더? 윤수 알겠어? 어. 그 다음에 삼 번, 삼 단 논법 갈게요. 삼 단 논법.
도덕 시간에 배우는 거 아니에요?
윤리 시간에 배우죠. P면 Q이고 Q이면 R이다. 꼬리에 꼬리를 물면 결국 이런 얘기예요. P면요, Q이고 Q이면서 R입니다. 따라서 P이면 R입니다가 성립합니다. 이걸 지금 증명한 게 삼 단 논법이에요. 안 어렵지, 그지?
삼 단 논법이 제일 재밌어요.
어, 어렵지 않지, 그지? 근데 봐봐. 이거 하나만 볼게요. 이거 하나만. 칠판 집중. 얘가 참이란 얘기는 요놈의 대우도 참이란 얘기지? 요놈의 대우도 참일 거 아니야, 그지? Not R이면 not Q이고 not P입니다까지 성립하겠네요. 세트 메뉴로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내가 얘 때문에 이 두 개 때문에 이런 관계를 알아냈잖아. 그럼 얘 대우 얘도 참일 거라고. 이거 집합관계로 이렇게 되는 거야. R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에 들어가고 Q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들어갑니다. 집합관계까지 알아두세요. 알겠죠? 어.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 볼게요. 예제 구 번 볼게요. 예제 구 번 일 번. 다 안 할 거고요. 몇 개만 조금 해볼게요. 몇 개만. 다음 명제 역 대우를 말하고 참거짓을 판단하래요. 선생님이 일 번이랑 사 번만 할게요. 일 번이랑 사 번. 일 번. 가장 좀 세 보이는 거 할까? 삼, 사 번 할게요. 삼, 사 번. 삼, 사 번이 그나마 가장 조금 세 보이네요. 예제 삼, 사 번. 일 번에 삼, 사 번 볼게요. 페이지는 육십, 칠십 쪽인가요? 칠십 쪽.
구 번에, 이제 구 번에 삼 번하고 사 번만 할게요. 삼 번 봐봐요. 어떤 명제가 있습니다. 엑스와이가 양수이면 X가 양수, Y가 양수이다. 자, 대우, 역을 구할 거고, 칠판 집중. 역을 구할 거고요. 대우를 구할 거예요. 역 구해볼까요? X와 X가 양수, Y가 양수이면 엑스와이가 양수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무조건 참이네요. 그죠? 양수, 양수 곱하면 양수 나오잖아. 참이잖아. 판단하겠다 이렇게. 대우는요. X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같다. 또는, 또는야. 이거에, 이건 이거거든. 컴마는 이거야. 또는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엑스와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죠. 반례 들어볼까요? X가 마이너스 이고요. Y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만족하죠? 안 되잖아요.
네.
그죠? 이해합니까? 한 번 더. 어. 어, 얘는 알겠지? 대우가 이렇게 되는 건. 대우, 얘 부정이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크다의 반대는 작거나 같다. 그지? Y가 영보다 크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의 반대 또는이고요. 이거이면 얘 부정 이렇게 온 거잖아. 그지? 얘 거짓인데 왜 거짓이냐면은 이건 이제 반례를 네가 아무거나 넣어보는 거야. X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일 수 있잖아. Y가 마이너스 일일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만족시키죠, 지금. 음수, 음수니까. 그지? 두 개 곱하면 뭐야? 이가 되잖아, 이. 만족 못 시키잖아요. 거짓이라고. 어. 사 번 볼게요. 사 번 볼게요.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합집합 B가 B이면 A가 B의 이거이다. 역구합니다. 역. A 얘이면 A 합 B가 B이다. 그죠? 그 다음에 대우는요? 적구 갈게요. A, B가 아니면 A 합 B는 B가 아니다.
B가 아니야.
이렇게 되거든요. 이해합니까? 역참이에요, 거짓이에요? 무조건 참이에요. 그죠? 그림 그려보면 돼. B 안에 A가 있다고 이렇게. 어, 참입니다. 참. 얘 참일까요?
네.
모르겠으면 이걸 따져보면 돼.
참이에요, 참이에요.
그지?
저게 참.
얘가 대우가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부정은 따지기가 쉽지 않다 그랬잖아요, 선생님이. 그지? 부정은 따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원래 명제, 원래 명제를 따져보겠다는 얘기야.
네. 네.
얘 A와 B가 B면 우리 이렇게 된다는 거 알잖아. 그지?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우 명제 무조건 닥치고 참이에요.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어, 이렇게 판단하겠다고요. 형 알겠냐? 어. 그 다음에 예제 십 번 봐봐요. 예제 십 번. 칠십일 쪽에. 예제 십 번 조금 전에 선생님이 한 거예요. 그죠? 내가 했던 거야, 이거. 여기에다가 적었던 거야. 얘 하나 볼까요? 대우 적으면서 했던 거야. 십일 번 볼게요. 십일 번. 십일 번까지만 하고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잠깐 보세요. 예제 십일 번. P면 Q와 얘하고 not R이면 not R이면 not P, not Q입니다가 참이래요. 자, 나 좀 봐봐요. 우리 이 두 개의 삼 단 논법을 쓰란 얘기인데 어떻게 푸느냐? 잘 봐, 잘 봐. 얘 먼저 대우를 구할 거예요. 그럼 Q이면 R입니다랑 같은 말이잖아, 이거. 그치? 그럼 얘가 이렇게 흘러가겠네? 아, 그래서 P이면 Q이고 P이면 Q이고 Q이면 R이라고요. 그럼 얘랑 같은 거 not R이면 not Q이고 not P입니다까지 성립하겠네요. 이렇게 생긴 거 일, 이, 삼, 사, 오 번에서 구하라는 얘기거든. 일 번 볼게요. Q이면 R입니다. 있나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Q이면 R입니다. 여기 있네요. 그죠? 이 번 P이면 R이다. P면요 Q면서 R까지 한 방에 이어지잖아요. 그죠? 이 번 있는 거예요. 삼 번 not R이면 not P입니다. not Q 지나서 not P까지 흘러가네요. 삼 번 있는 거고요. not P이면 not R이다. Dog sound 사 번 정답. 없잖아요. 그죠? 음. 이해합니까? 음. 자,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사 개 시작하세요.